2,400명, 올해 한국을 떠날 것으로 예상되는 최상위 부유층의 숫자입니다. 한국의 최상위 자본이 한국 경제 시스템에서 집단 이탈하고 있다는 신호죠. 하지만 우리는 그들을 무작정 비난할 수는 없습니다. 오늘은요, 같은 경험을 겪었던 프랑스의 사례를 통해서 왜 우리가 이 엑소더스를 반드시 막아야 하는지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영상이 시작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모바일에서 새롭게 생긴 하이프 버튼도 잊지 말고 꾹 눌러주세요. 글로벌 자산업체 Henley & Partners라고요. 보고서에 따르면 올해 한국을 떠날 것으로 예상되는 최상위 부유층의 숫자가 2,400명 정도라고 하거든요. Country Wealth Flows라 그래서 이게 들어가냐 나가냐를 보여주는 건데 한국이 4위에 올라 있습니다. 이게 지금 올해 2025년에 한국에서 외국으로 나갈 수 있는 부유층의 숫자라는 거예요. 물론 들어오시는 분도 있죠. 무조건 나간다라고 볼 수는 없는 건데요. 이거는 한국 사람이었는데 밖으로 나가시는 분들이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 제목이 재밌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한국 떠나는 부자 역대 최대치라고 지금 2024년이잖아요. 작년에 1,200명이었거든요. 13억 원 이상을 갖고 있는 부유층, 뭐 부유층이라보다는 큰 자산이 높은 사람들이 지금 떠나고 있는데 2023년에 800명이었거든요. 근데 2023년에 1,200명. 자, 올해 몇 명이요? 2,400명. 그러니까 꾸준히 매년마다 증가하고 있는 거죠. 한국의 부자들은요, 왜 한국을 떠날 수밖에 없는지, 이게 왜 애국심 문제가 아니라 합리적인 선택의 문제였는지 그 구조를 좀 먼저 봐야 됩니다. 자, 그러면 왜 이렇게 많은 부자들이 한국을 떠나려 하는 걸까요? 그 이유를 알면요, 우리가 마주한 시스템의 근본적인 문제들이 드러나게 됩니다. 부자들이 떠나는 가장 강한 동기는요, 자산 승계의 단절입니다. 자신이 평생 일군 자산을, 그 재산을 다음 세대에게 온전히 물려줄 수 없다는 불안감이 굉장히 큽니다. 자, 한국의 상속세는요, OECD 회원국 중 일본에 이어 두 번째로 높은 최고 수준입니다. 최고 세율이 50%에 달하고요. 여기에 최대 주주 할증과세 20%가 추가되면 실제 세부담금은요, 최대 60%까지 올라갑니다. 자, OECD 38개국 중에서 상속세를 물리는 나라는 24개인데요. 그중에 일본에 이어 한국이 또 높죠. 50%. 그래서 거의 할증 적용 시 60%까지 세금을 낼 수 있다는 거 자료가 있고요. 자, 예를 들어서 그럼 이게 도대체 뭐 어느 정도냐라고 하실 때 어떤 기업의 지분과 자산을 포함해 100억 원의 상속 재산이 있다면은요, 정상 세율만 적용해도 50억 원을 세금으로 내야 하고요. 상속하실 때나 증여하실 때 최대 주주 할증까지 포함한다면, 그러니까 좀 페널티가 있죠. 최대 주주일 경우 60억 원 가까이 세금 부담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럼 100억 원이 내 재산 중에서 넘겨줄 수 있는 돈은 40억 원 정도죠. 40%밖에 못 넘겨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자산을 넘기는 문제를 넘어서 다음 세대에게 승계할 기회 자체를 차단하는 구조라고 볼 수도 있겠죠. 반면 경쟁 국가들을 보면요, 전혀 다른 제도가 펼쳐집니다. 한국 분들 제가 아는 기업인들 중에 싱가포르로 진출한 기업이 꽤 많거든요. 싱가포르는요, 아예 상속세가 없습니다. 한국에서 60%를 내야 할 사람이 싱가포르를 가서 회사를 다시 세워서 거기서 이익을 내면 60%를 안 내도 되니까 이익이 60%가 올라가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저희가 살고 있는 북미를 볼게요. 캐나다는요, 연방 차원의 상속세가 증여세 자체가 아예 없습니다. 대신 사망 시에요, 자산 처분으로 간주하여 시세 차익에 대한 자본이득세 아니면 양도소득세, 그래서 영어는 capital gain인데 요거를 부과하는 방식이에요. 미국은 최고세율이 40%로 한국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는데, 근데요, 재밌는 건 연방 상속세 공제 한도액이요, 1,300만 달러, 한화로 한 170억 원이 넘는 거기까지는 공제를 해준다는 거예요. 현재로는 170억 원까지는요, 상속세나 증여세가 없습니다. 제가 지금 미국의 IRS, 한국의 이제 조세청과 같은 곳인데, 이렇게 보시면 2025년에 지금 공제액이 거의 뭐 1,400만 달러 가까이 되죠. 예, 그래서 2025년에 만약에 누가 사망을 했을 시에는 1,400만 달러까지 한화로 거의 한 180억 원에서 190억 원까지는 세금을 안 내도 된다는 겁니다. 상속세를. 자, 이런 걸 고려하면은요, 한국에 남아서 가업을 지키고 자산을 다음 세대에게 넘기는 것이 부모에게는 정말 고통이 됩니다. 여기에 노동 유연성, 뭐 기업 환경, 뭐 법인세 같은 것까지 다 요소를 감안을 할 때 자본은 가장 잘 우대받는 곳으로 이동하게 되는 거죠. 이게 2025년 2월 달인데요. 그 키타라고 하는 한국무역협회에서 올린 뉴스입니다. 제목부터 그냥 딱 보면 OECD 최고 수준 세율의 기업인들은 한숨, 상속세율 50%로 일본이요 2위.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죠. 자, 최고 수준 상속세율 때문에 고액 자산가가 유출 중이다. 그래서 지금 2024년에 1,200명, 자, 올해는 2,400명. 이 정도가 나간다는 거죠. 요것에 대한 어떤 문제 제기를 하고 상속세를 좀 어떻게 좀 해줘라 라고 하는 것들이 좀 어떤 것 같아요. 부자 감세 뭐 논란도 있죠. 어쨌든. 근데 여러분 재밌는 게 지금 한국이 겪고 있는 이 부유층 이탈을요, 겪은 나라가 있었습니다. 바로 프랑스입니다. 자, 1989년 프랑스는요, 복지 확충과 불평등 완화를 위해 부유세라는 것을 도입을 했습니다. 하지만 2010년대 들어서 이 세금은 오히려 역효과를 냈어요. 약 1만 명 이상의 고액 자산가들이 무거운 과세 부담이 생기자 스위스와 같은 조세 피난처로 자산을 이동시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자산 유출이 점점 본격화가 된 거죠. 세금을 더 거두렸던 시도가 역설적으로는 세금을 낼 주체 자체를 사라지게 만든 예가 됐습니다. 그 결과 프랑스는요, 매년 약 70억 유로, 한화로 약 10조 원의 세금 공백을 경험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그만큼 세금을 못 걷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부유층이 떠나면서 국가가 거둘 수 있는 세금이 줄었고, 당연하죠. 이 재정 손실은 결국 사회 안전망 축소, 복지 삭감, 공공서비스 약화 등으로 남겨진 서민들에게 고스란히 전가가 되었습니다. 2018년 프랑스는 과감한 결정을 내렸는데요. 부유세, 즉 부자들에게 부과했던 세금을 전격적으로 폐지한 것입니다. 그동안 부자들이요, 징벌적 세금이라고 부르던 이 제도를 없애면 해외로 빠져나갔던 자본이 돌아올 거라고 믿었던 거죠. 실제로 폐지 이후 3년간 프랑스는요, 단기적인 자본 유입과 투자 회복을 경험을 했습니다. 고소득층의 기업 투자와 부동산 매입이 늘었고요. 정부는 개혁이 통했다면서 자신 있게 말을 했었습니다. 하지만요, 그 성공은 오래가지 않았어요. 2023년 재정 건전성을 회복하겠다면서 연금 개혁과 긴축 예산을 밀어붙였습니다. 그래서 퇴직 연령을요, 64세로 늦추는 개혁안이 발표가 됐어요. 그랬더니 전국에서 거센 반발이 터져 나왔습니다. 서민들에게는 복지 삭감이, 부유층에는 세금 감면이 조졌다는 인식이 확산이 됐거든요. 세금 감면은 부자에게, 고통은 서민에게. 자, 이 말은요, 프랑스 전역으로 가로지르는 구호가 되었습니다. 정치권에서는요, 이게 hot potato가 됐는데 부유세 부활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다시 커지기 시작했고요. 고자산가들은요, 이 세법들이 언제든 다시 뒤집힐 수 있다는 불안감 속에 자산을 분산시키기 시작을 했습니다. European Union이니까 쉽잖아요. 그래서 자산을 다른 나라들, 스위스라든지 이런 나라들로 분산시키기 시작을 했습니다. 2025년 최근이죠. 정부가 발표한 2026년의 예산안이 긴축 기조를 유지하자 노동조합과 시민단체는요, 거리로 나왔습니다. 자, 새로운 운동의 이름은 Block Everything Protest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거를 멈춰라라고 하는 시위였거든요. 시위대는 외쳤습니다. 야, 세금은 줄었는데 부자만 살기 좋아졌고 우리 서민들은 더 이상 정부를 믿지 못하겠다. 자, 하지만 반대로 부자들도 역시 불안해졌습니다. 거리는 혼란스럽고 여론은 부유세를 다시 도입하라면서 들끓기 시작했잖아요. 자, 정치권에서는 세법을 다시 바꾸겠다는 말이 이제 오고 가기 시작했죠. 왜냐하면 유권자들을 좀 안정을 시켜야 되잖아요. 그 순간 부자들은 깨달은 거죠. 자, 이 나라에서는 세법이 내일 또 바뀔 수 있겠구나. 떠나자. 결국 그 불안은 조용한 탈출로 이어지고 있고요. 고자산가와 대기업 자본이 스위스, 모나코, 룩셈부르크와 같은 안정적인 조세 환경으로 다시 이동을 하고 안 나갔던 부자들, 안 나갔던 어떤 그 자본들도 더 급속하게 빠지기 시작을 한 겁니다. 루터의 분석에 따르면요, 프랑스의 자본 유출은 세율이 높아서가 아니라 세제가 언제든 바뀔 수 있다는 불안감, 즉 정책의 일관성의 붕괴에서 비롯했다고 얘기를 합니다. 결국 떠난 자본을 다시 불러들일 수 있는 경쟁력 있는 제도 환경이 없다면요, 국가 시스템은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은요, 부자들이 오히려 자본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그거를 정부에 세금을 내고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오히려 더 필요하고, 그것이 없을 경우에는 사회적 혼란을 불러일으킬 수도 있다는 것이 프랑스를 보면 알 수 있는 거고요. 자, 결론을 맺으면은요, 진짜 필요한 거는요, 부유층의 이탈이 남겨진 사람들의 삶을 위협하지 않도록 또한 부자들이 돌아올 수 있도록 공정하고 지속 가능한 어떤 사회적인 제도를 또 세금에 관한 제도를 설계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죠. 자, 여러분은요, 흔들리는 배를 안정시키기 위해 저희 같이 떠날 수 없는 다수를 위해 한국 사회에서 가장 먼저 어떤 변화가 필요하다고 보시나요? 댓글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의견을 나눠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도 이 질문으로 마칠게요. If not I, who? If not now, when? 내가 아니면 누가? 지금이 아니면 언제? 자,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새 영상 추천 알림 버튼도 누르시면은요, 새로운 영상이 올라오시면 또 보실 수 있으니까 좋겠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